짜라짜라짜 짜라라. 오늘은 사월 이십사일 이천이십 년도 저의 만 스물일곱 번째 생일 아침상을 이렇게 차려주셨습니다. 거의 십 년 만에 생일상 <laughs> 아침에 미역국을 생일날 먹어보네요. 오늘 한번 생일 브이로그 시작해볼게요.
페이스톡 했구나.
페이스톡 했어.
아, 그랬구나. 어, 응.
응.
엄마는 일반 전화인 줄 알았어. 엄마 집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었거든.
응. 빨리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줘야지.
어, 거기다가 생일 축하합니다.
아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민주 엄마 딸.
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 오!
엄마 이거 봐.
아, 오!
오빠가 아침에 미역국 끓여줬어.
성원이가 아침에 이렇게 해줬어?
어, 지금 아침에, 아침에 미역국 끓였어.
이야, 미역국도 끓이고 또 뭐 했어?
어, 이제 저녁에 오빠가 해준대. 맛있는 거.
아, 그래.
응.
음, 아침에는 그럼 미역국이랑 지금 뭐 했어?
미역국이랑 밥이랑 밑반찬 집에 있는 거.
응, 있는가?
응.
어, 그래. 어. <laughs>
아직 저는 운전면허를 딴 지 지금 몇 개월 됐지? 두 달 정도 됐는데, 두 달 정도 저 한 번에 붙었거든요? 두 달 정도 됐는데 잘 못 돌아다녀요. 이거 요새 시국이 이래서. 그래서 조금 미숙은 한데 그냥 용기 내서 과감하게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나이치고 너무 늦게 따서 그렇지만 제가 뉴욕에 살 때 필요가 없었거든요. 근데 이 애틀란타로 왔을 땐 이게 또 신발이에요. 차가 없으면 안 돼요. 차가 없으면 돌아다닐 수가 없어서 이렇게 열심히 운전하는데, 제가 느낀 건, 아, 운전하면서 이렇게 음악 듣는 게 스트레스가 풀리는구나. 그걸 요새 깨닫고 있고요. 한국 가면 해보고 싶은 건 밤에 한강 드라이브, 드라이브 꼭 혼자 음악 들으면서 해보고 싶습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네 대, 네 대가 앞에 있어요. 여기 가까워서 가까운 스타벅스가 왔는데 지금 네 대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저기 앞에 두 대 더 있는데 두 대는 이미 주문은 끝난 상태인데, 네, 네 대가 더 있네요. 이렇게 기분 좋은 날 우울한 노래 들을 수 없어. 비원에이포 오랜만에. So fine.
Hi, thank you for choosing Starbucks. What can I get for you?
Hi, can I get a venti caramel frappuccino with extra shot?
Six seventy.
I'm gonna use the reward.
Reward?
Yes, the birthday reward, is it? Thank you.
You have a good one.
벤티. 음. 저는 어제 못 산 홍합이 있는지 여기 바로 앞에 다른 마트가 있어서 한번 들렸다 가려고요. 원래 오빠가 사기로 했는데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관계로 한번 제가 생일이지만 제가 가겠습니다. 드디어. 대박. 이건 그냥 고양이인 것 같은데? 이거 사줘야 되나? 냉동되어 있는 거 샀습니다. 옥수라고 clam, 조개구. 여러분 지금 오 놀래라. <laughs> 우리 나무가 짖네요? 왜 이럴까요? 지금 오늘 저의 저녁상을 차려준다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, 있는데 요리하는 소감이 어떠신가요?
재밌네요.
재밌는데 왜 전 불안해 보이죠? 지금 유튜브 보고 하는 건가요?
네.
그럼 열심히 한번 준비해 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
금방 먹을 수 있죠?
한참 걸려요.
<laughs>
이거는 그 아이고, 땅을, 땅을
<laughs> 역시 요리 안 한 티가 여기서 보이죠?
왠지, 왠지 여기가 뜨겁다 했어.
다른 불, <laughs> 다른 불을 켜고 있어.
아, 참나.
술에 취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끓으면 알코올이 날라가.
아, 감튀. 나의 favorite one 중 하나, 감튀.
티본을 구울 때 여기 비계 있는 데를 먼저 세워서.
오, 누가 그렇게 알려줬어? 어, 바뀌지?
여기 보시면 이제 기름 부분이 이렇게 이제 물.
어, 알겠습니다. <laughs> 네, 넣으세요, 그냥. <laughs>
여기 앉으세요. 생일 주인공.
빨리.
사진 찍어줄게요, 먼저.
네.
아이고. <laughs> 이렇게?
맞아.
이렇게. 자, 먼저 사진 찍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나의 공주 생일 축하합니다. 우!
맛있을까?
음, 맛있는데?
먹어봤어?
음.
뜨겁지?
위에 있는 건 좀 식어서 이 안에 있는 거
그냥 먹은 거야?
그냥 이제 먹는 거지?
음,
괜찮아?
음, 맛있네? 베이컨 옆으로 좀 찍는다.
응. 야, 김치. 밑에 나올라나?
나와. 나는 이렇게.
으이. 자, 선물.
아, 뭐야.
<laughs>
그렇게 하면 안 돼. 이거를.
어. 응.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하나, 둘, 셋. 동영상이지롱.
아, 뭐야!
<laughs>